지금 세계가 혼란에 빠졌습니다. 구글과 오픈에이아이가 수십 년간 수천억 달러를 쏟아부어도 풀지 못한 문제를 경기도 수원의 지하실에서 컵라면으로 버티던 다섯 명이 단숨에 해결했기 때문입니다. 삼성은 즉시 수조 원 계약을 체결했고 포스코는 전 세계 공장의 도입을 발표했습니다. 엠아이티 교수진은 충격에 빠져 이건 불가능하다를 연발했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구글의 일조 원 인수 제안을 한국 스타트업이 거절했다는 겁니다. 씨엔엔은 속보에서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삼성이 만든 기적이 또다시 반복됐다. 이번엔 에이아이다. 도대체 그 지하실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지금부터 한국의 기적적이고 감동의 실화를 공개합니다. 지금도 그들의 목소리가 들려요. 웃음소리, 조롱하는 톤, 그리고 제가 그곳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듯이 저를 바라보던 그 시선들이요. 그때 저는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대학 중 하나인 엠아이티의 젊은 한국인 학생이었어요. 그곳에 가기 위해 몇 년간 노력했었거든요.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연구실에서 끝없이 시간을 보내고 휴일과 주말을 포기하면서요. 모든 것이 최고에게서 배우고 한국에 가치 있는 것을 가져가기 위해서였어요. 충분히 열심히 하면 사람들이 저를 존중해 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틀렸었어요. 처음엔 작은 것들이었어요. 그룹 프로젝트에서 저를 무시하는 동기들이요. 제 이름을 거의 기억하지 못하는 교수들이요. 제가 연구를 이끄는 게 아니라 명령만 따르려고 그곳에 있다고 가정하는 사람들이요. 하지만 가장 심했던 건 어느 날 오후 점심시간이었어요. 저는 방금 제 연구 일부를 발표했었어요. 칩의 결함을 찾아내도록 설계된 AI 모델이었거든요. 자랑스러웠어요. 결과는 유망했고 한국의 공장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식판을 들고 앉았을 때 한 동기가 비웃었어요. 한국에서 나온 에이아이라고? 웃기네. 그가 다른 사람들이 들을 수 있을 만큼 크게 말했어요. 다른 학생이 끼어들면서 저를 불쌍하게 여기는 듯 고개를 저었어요. 너희 한국인들은 하드웨어는 잘하지. 물론. 빠른 칩도 만들고 좋은 휴대폰도 만들어. 하지만 에이아이는 그건 우리 영역이야. 너희가 잘하는 일만 해. 그 말들이 저를 꿰뚫었어요. 제가 대답하기 전에 독일 학생이 테이블 너머로 몸을 기울이며 덧붙였어요. 아마 너의 아이디어는 작은 한국 공장에서는 통할지도 모르지만 세계 시장에서는 절대 안 돼. 그 수준의 에이아이는 너무 고도야. 모든 사람이 웃었어요. 저는 얼어붙었고 얼굴이 뜨겁게 달아올랐어요. 소리치고 싶었어요. 한국이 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작거나 약하지 않다고 설명하고 싶었어요.
언젠가 한국이 그들을 놀라게 할 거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말이 목에 걸렸어요. 테이블 아래에서 주먹을 꽉 쥐었는데 너클이 하얗게 될 정도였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겉으로는 침착함을 유지했어요. 속으로는 약속을 했어요. 언젠가 보여줄 거야. 한국이 에이아이를 이끌 수 있다는 걸 증명해 줄 거야. 그 약속은 제가 첫 번째 국제 컨퍼런스에 갔을 때도 제 곁에 있었어요. 모든 젊은 연구자가 꿈꾸는 그런 큰 순간이 될 예정이었어요. 교수들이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진지한 질문을 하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사람들이 이 젊은 한국 과학자는 주목할 만해라고 말하는 걸 상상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잔혹했어요. 저는 최악의 시간대를 배정받았어요. 점심 직후였는데 청중의 절반은 밖에서 수다를 떨거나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남아있던 사람들은 반쯤 잠든 것 같았어요. 몇몇은 휴대폰을 스크롤하고 있었어요. 그래도 최선을 다했어요. 제 방법론, 결과, 그리고 연구가 어떻게 산업에 도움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희망을 설명했어요. 발표를 마쳤을 때 질문을 기다렸어요. 뒤쪽에 앉은 한 남자가 손을 들었어요. 잠깐 희망을 느꼈어요. 아마도 그가 제 연구에서 가치를 봤을지도 몰라요. 그의 질문이 저를 산산조각냈어요. 그래서 그가 웃으며 말했어요. 한국 정부가 이런 장난감 프로젝트를 가지고 놀라고 얼마나 많은 돈을 줬나요? 강의실에 웃음이 퍼졌어요. 몇몇 사람들은 방금 시간을 낭비했다는 듯이 고개를 저었어요. 목이 말랐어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정중하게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산산조각이 나고 있었어요. 그들은 제 연구에 관심이 없었어요. 데이터나 과학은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들에게 저는 그냥 장난감 프로젝트를 가진 한국 학생일 뿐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보스턴 거리를 혼자 걸었어요. 공기는 얼어붙을 듯 추웠지만 거의 느끼지 못했어요. 눈송이들이 제 코트에서 녹았고 신발이 얼음 낀 보도를 밟으며 바스락거렸어요. 제 눈의 안개를 통해 도시의 불빛들이 흐려졌어요. 그들의 목소리가 제 머릿속에서 메아리쳤어요. 한국인들은 에이아이를 못해. 하드웨어나 해. 세계 시장에서는 절대 안 돼. 각각의 문장이 고장난 레코드처럼 반복됐어요. 하지만 걸으면서 제 안의 분노가 다른 것으로 바뀌었어요. 불이었어요. 결심이었어요. 그들이 웃고 싶다면 웃게 두겠어요. 저를 내려다보고 싶다면 그렇게 하게 두겠어요. 차가운 밤에 속삭였어요. 제 숨이 공기 중에서 하얗게 변했어요. 한국으로 돌아갈 거야. 그들 모두가 틀렸다는 걸 증명해 줄 거야. 말로가 아니라 결과로. 그 순간 저는 선택을 했어요. 미국에서 존경을 쫓지 않을 거예요. 인정을 구걸하지 않을 거예요. 제 나라, 한국으로 돌아가서 너무 강하고 너무 부인할 수 없는 것을 만들어서 세상에 누구도 다시는 우리를 비웃을 수 없게 할 거예요. 그리고 깊은 속에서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이라는 거요. 한국에 돌아왔을 때 저에게는 반짝이는 연구소도 세계적 수준의 연구자 팀도 수백만 달러의 연구비도 없었어요. 저에게는 지하실이 있었어요. 그 지하실은 수원에 있었는데 낡은 산업용 건물 아래에 있었어요. 먼지와 축축한 벽 냄새가 났어요. 창문이 없어서 공기가 무겁게 느껴졌어요. 유일한 불빛은 모기처럼 윙윙거리며 깜빡이는 형광등에서 나왔어요. 제 책상에는 낡은 씨알티 모니터들이 쌓여 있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몇 년 전에 버렸을 법한 것들이었어요. 온라인으로 산 중고 지피유들은 계속 웅웅거리는 소리를 냈고 때로는 폭발할 것 같은 딱딱거리는 소리도 냈어요. 라면 냄새가 항상 공기에 떠다녔어요. 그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어요. 연료였거든요. 점심에 라면, 저녁에 라면, 한밤중 간식으로 라면. 때로는 제 피가 국물로 바뀌었나 싶을 정도였어요. 부모님은 그걸 싫어하셨어요. 아들아, 어머니가 어느 날 밤 전화로 말씀하셨어요. 왜 이렇게 고생하니? 엠아이티에서 공부했잖니. 삼성이나 엘지에서 일하면서 세 배 많은 돈을 벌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아버지는 더 엄하셨어요. 재능을 낭비하고 있어. 지하실 프로젝트가 세상을 바꿀 거라고 생각하니? 가슴이 아팠지만 저는 미소만 지었어요. 믿어주세요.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알고 있어요. 하지만 솔직히 그렇게 확신하지는 못했어요. 엠아이티에서의 의심들이 제 머릿속에서 메아리쳤어요. 한국인들은 에이아이를 못해. 세계 시장에서는 통하지 않을 거야. 매일 밤 낡은 화면에서 코드를 바라보며 그 목소리들이 저를 조롱했어요. 그래도 계속했어요. 어느 날 근처에 있는 작은 반도체 공장에 대해 들었어요. 작업자들이 보이지 않는 균열들이 계속 칩을 망쳐서 수백만 원의 손실을 입고 있다고 불평하고 있었거든요. 노트북과 스케치로 가득한 공책만 들고 방문했어요. 공장 안은 뜨겁고 화학물질 냄새가 났어요. 기계들이 시끄럽게 돌아가고 작업자들이 돋보기를 통해 작은 웨이퍼들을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그 중 한 명이 중얼거렸어요. 대부분의 결함은 잡아내지만 일부는 눈으로 보기에 너무 작아. 피곤한 눈을 가진 공장장님이 회의적인 어조로 저를 바라봤어요. 그래서 당신이 그 엠아이티 출신 꼬마군요. 당신 에이아이가 사람이 볼 수 없는 걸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기회를 주세요. 웨이퍼 이미지 수천 장을 사용해서 제 에이아이를 훈련시켰어요.
몇 주 동안 지하실에 머물며 눈이 빨갛게 될 때까지 손으로 균열에 라벨을 붙였어요. 마침내 테스트했어요. 정확도는 칠십 퍼센트였어요. 충분하지 않았어요. 공장장님에게 보여드렸을 때 그가 찡그렸어요. 이건 괜찮긴 한데 특별할 건 없네요. 미국인들이 이것보다 더 잘할 수 있어요. 제 마음이 가라앉았어요. 하지만 그때 다른 걸 보여드렸어요. 한 웨이퍼에서 작업자들도 놓친 결함이 있었거든요. 그림자처럼 보일 정도로 작은 균열이었어요. 제 에이아이가 즉시 잡아냈어요. 공장장님이 몸을 기울이며 눈을 가늘게 뜨셨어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흥, 아마도 너희 한국인들도 뭔가 해낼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 작은 승리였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엄청난 거였어요. 처음으로 누군가가 한국이 에이아이에 기여할 수 있다고 인정했어요. 몇 주 후 제가 늦은 밤 지하실에서 일하고 있을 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어요. 문을 열어보니 삼십 대 초반의 젊은 남자가 서 있었는데 안경을 쓰고 노트북 가방을 들고 있었어요. 김도현 박사님이세요? 그가 물었어요. 네. 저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어요. 그가 미소를 지었어요. 저는 정현수입니다. 당신의 연구를 지켜봐 왔어요. 저는 한국이 공장용 에이아이에서 일 위가 될 수 있다고 믿어요. 함께 회사를 시작해봐요. 제 첫 반응은 웃고 싶었어요. 회사라고요? 이 지하실에서요? 엠아이티의 조롱하는 목소리들이 기억났어요. 거의 거절할 뻔했어요. 하지만 현수의 눈을 보았어요. 제 안에서 느끼던 것과 같은 불이 타오르고 있었어요. 마침내 저는 말했어요. 좋아요. 해봅시다. 한 달 안에 우리는 세 명의 젊은 엔지니어를 더 모았어요. 다섯 명이 함께 판교의 작은 사무실을 빌렸어요. 그곳은 제 지하실보다 나을 게 없었어요. 그냥 콘크리트 벽에 윙윙거리는 조명에 축축한 카펫 냄새가 났거든요. 하지만 우리 것이었어요. 라면과 값싼 커피로 살아가며 새벽까지 코딩하고 바닥에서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계속했어요. 매일이 전투 같았지만 동시에 흥미진진했어요. 처음으로 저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몇 달의 작업 후 우리는 첫 번째 프로토타입을 만들었어요. 연구실에서는 유망해 보였어요. 사람보다 빠르게 결함을 잡아내고 정확도도 좋았거든요. 흥분해서 실제 공장에 가져가서 테스트했어요. 처음에는 작동했어요. 그런데 한 시간 후 경보가 울렸어요. 지피유가 과열됐어요. 시스템이 꺼졌어요. 공장 라인이 멈췄어요. 작업자들이 숨죽여 욕을 했어요. 소식은 빠르게 퍼졌어요. 한국 AI 꼬마들이 실패했다. 투자자들이 빠졌어요. 미팅들이 취소됐어요.
우리 팀원 중 몇 명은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그만뒀어요. 하룻밤 사이에 우리 꿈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현수와 함께 어두운 사무실에 앉아있던 걸 기억해요. 그가 머리를 손에 묶고 있었어요. 아마도 그들이 맞았을지도 몰라. 아마도 에이아이는 한국 공장에 어울리지 않을지도 몰라. 저는 반박하고 싶었지만 힘이 없었어요. 처음으로 절망의 날카로운 모서리를 느꼈어요. 그때 사무실이 그 어느 때보다 비어 보이던 추운 밤에 문이 열렸어요. 오십 대 여성이 걸어 들어왔어요. 단정한 정장을 입고 팔 아래에 말아놓은 도면들을 들고 있었어요. 제 이름은 최영희입니다. 그녀가 말했어요. 목소리는 안정적이고 거의 위압적이었어요. 저는 삼성에서 이십오 년간 반도체 엔지니어로 일했었어요. 우리는 충격에 빠져 그녀를 바라봤어요. 그녀가 도면들을 테이블에 펼치고 우리 눈을 바라봤어요. 젊은이들, 당신들의 아이디어는 좋아요. 하지만 진짜 공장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실패한 거예요. 제 말을 들으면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잘 들으면 성공할 수 있어요. 그녀의 말은 거칠었지만 우리 안에 뭔가를 밝혔어요. 몇 주 만에 처음으로 희망이 돌아왔어요. 그녀가 냉각 시스템, 하드웨어 설계, 그리고 현실 세계의 생산 도전들을 설명할 때 우리는 몸을 기울였어요. 그녀의 손이 도면 위에서 빠르게 움직이며 우리가 상상해 본 적 없는 해결책들을 스케치했어요. 그날 밤, 저는 불이 다시 타오르는 걸 느꼈어요. 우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은요? 우리는 계속 싸우기로 결심했어요. 포스코에서 전화가 왔을 때 저는 거의 믿을 수가 없었어요. 포스코는 세계에서 가장 큰 철강 회사 중 하나였거든요. 그들이 우리에게 그들의 공장 현장에서 에이아이를 써보라고 했어요. 불가능한 도전처럼 느껴졌지만 거절할 수 없는 기회이기도 했어요. 말로 설명하면 일은 간단해 보였어요. 강철의 작은 균열을 찾아내는 것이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무서웠어요. 강철이 불보다 뜨거운 빨간색으로 타오르며 라인을 따라 내려갔는데 너무 빨라서 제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였어요. 경험 많은 작업자들도 눈으로는 결함을 잡아낼 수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아무도 할 수 없었던 일을 해달라고 했어요. 첫 번째 주는 재앙이었어요. 우리는 철강 라인 근처에 카메라를 설치했는데 몇 시간 만에 열이 렌즈를 녹여버렸어요. 타는 플라스틱 냄새와 우리 뒤에서 킥킥거리는 작업자들의 소리가 기억나요. 봐. 에이아이는 우리 공장에 어울리지 않아. 그들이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두 번째 주는 더 심했어요. 우리는 카메라를 교체하고 보강하고 준비됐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열과 속도가 우리 서버들을 압도했어요. 과열되어서 다운됐어요. 경보가 울리는 동안 까만 화면들이 저를 빤히 바라봤어요. 작업자들이 다시 웃었는데 이번엔 더 크게요. 내가 말했잖아. 한 남자가 비웃으며 말했어요. 책으로 배운 걸로는 여기서 살아남을 수 없어.
말 하나하나가 제 자존심을 찔렀어요. 엠아이티를 떠올렸고 한국은 절대 에이아이를 이끌 수 없다고 했던 목소리들을 생각했어요. 그들의 웃음소리가 제 머릿속에서 메아리치는 것 같았어요. 속이 뒤틀렸지만 주먹을 꽉 쥐고 계속 서 있도록 스스로를 다잡았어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지금은 안 돼요. 그날 밤 우리는 공장의 작은 구석에 모였어요. 헬멧을 쓰고 먼지로 덮인 장화를 신고 전투에서 진 병사들처럼 둘러앉았어요. 우리의 멘토인 최영희 씨가 바닥에 도면을 펼쳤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날카로웠지만 안정적이었어요. 너희들은 깨끗한 연구실용 소프트웨어를 만들었어. 여기는 연구실이 아니야. 여기는 용광로야. 너희 에이아이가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불을 존중해야 해. 그녀는 공장 자체의 물 흐름을 이용해서 냉각 시스템을 다시 설계하는 방법을 보여줬어요. 보호막이 있는 더 강한 렌즈가 어떻게 열을 견딜 수 있는지 설명했어요. 그리고 컴퓨팅 작업을 나누어서 라인 전체의 엣지 디바이스를 분산시켜서 단일 서버가 과열되지 않도록 하자고 제안했어요. 압도적으로 느껴졌지만 그녀의 자신감이 우리를 앞으로 끌어줬어요. 몇 달 동안 우리 자신도 기계처럼 일했어요. 공장 사무실에서 잠을 잤고 강철이 굴러가는 웅웅거리는 소리가 우리 꿈을 관통했어요. 제 베개는 땀과 철 먼지 냄새가 났어요. 매일 아침 우리는 실험복 대신 헬멧과 장화를 신었어요. 우리는 더 이상 과학자가 아니었어요. 기계들과 나란히 싸우는 공장 작업자였어요. 조금씩 시스템이 개선됐어요. 더 강한 렌즈들이 더 오래 버텼어요. 물냉각이 서버들이 타는 걸 막았어요. 우리의 엣지 디바이스들이 부하를 분담했어요. 천천히 우리 에이아이가 고장나지 않고 균열을 잡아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 밤 그 일이 일어났어요. 라인이 최고 속도로 돌아가고 있었고 공중에 불꽃이 튀고 있었어요. 우리 시스템이 타오르는 강철을 단 한 번의 멈춤도 없이 스캔했어요. 갑자기 작은 결함이 나타났어요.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는 균열이었어요. 에이아이가 즉시 잡아냈어요. 경고가 우리 모니터에 깜빡였어요. 제 심장이 멈췄어요. 우리는 숨을 참고 이전처럼 시스템이 실패하기를 기다렸어요. 하지만 그러지 않았어요. 계속 돌아갔어요. 부드럽고 안정적으로요. 밤이 끝날 때쯤 결과는 명확했어요. 구십팔 퍼센트 정확도. 다운 제로. 거의 웃지 않는 험상궂은 공장장님이 저에게 걸어왔어요. 그의 눈이 촉촉해지면서 제 손을 꽉 잡았어요. 당신들 덕분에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 손실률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제가 틀렸었어요. 한국이 이 분야를 이끌 수 있어요. 목이 메었어요. 처음으로 우리 팀 외부의 누군가가 우리를 진정으로 믿어줬어요. 한국을요. 소식은 빠르게 퍼졌어요. 신문들이 포스코를 구한 지하실 스타트업에 대해 썼어요. 갑자기 우리는 실패한 꼬마들이 아니었어요. 불가능을 달성한 회사였어요. 그리고 삼성에서 전화가 왔어요. 그들의 도전은 더욱 무서웠어요. 반도체 칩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정확도로 십 배 더 빠르게, 그리고 다운타임 제로로 검사하는 것이었어요. 한 번의 실패로 수백만 달러의 칩이 파괴될 수 있었어요. 실패하면 우리의 끝이었어요. 성공하면 모든 것이 바뀔 거였어요. 우리는 코드를 처음부터 다시 썼어요. 양자에서 영감을 받은 알고리즘을 실험했어요. 모든 세부사항이 두드러지게 보이는 초선명 팔 케이 이미지를 처리했어요. 눈이 타고 손이 떨릴 때까지 스스로를 밀어붙였어요. 밤이 낮으로 흐려졌지만 계속 나아갔어요. 수없는 잠 못 이룬 밤들 후에 숫자들이 나왔어요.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정확도, 열두 배 더 빠름, 다운타임 제로. 삼성 임원들이 결과를 봤을 때 수십억 원짜리 계약서에 서명했어요. 갑자기 한때 우리를 무시했던 같은 사람들이 뭔가 새로운 것을 속삭이기 시작했어요. 아마도 한국이 정말 특별한 뭔가를 가지고 있는지도 몰라. 그리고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저도 그걸 믿었어요. 일 년 후 저는 국제 AI 컨퍼런스 무대 뒤에 서 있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저를 비웃었던, 최악의 시간대를 배정받았던, 자존심이 산산조각난 채로 걸어 나왔던 바로 그 컨퍼런스였어요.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저는 더 이상 긴장한 대학원생이 아니었어요. 기조연설자로 초청받았었거든요. 제 이름 김도연이 프로그램에 굵은 글씨로 인쇄되어 있었어요. 손에 리모컨을 쥐고 있으니 심장이 뛰었어요. 사회자가 저를 불렀을 때 밝은 조명 아래로 걸어 나갔어요. 천 명의 얼굴들이 저를 올려다보고 있었어요. 교수들, 씨이오들, 학생들, 엔지니어들이요. 사람들이 포스코랑 삼성과 일한 그 한국인이야 라고 속삭이는 게 보였어요. 이번엔 지난번처럼 반만 찬 게 아니라 만석이었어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첫 번째 슬라이드를 클릭했어요. 화면에는 수원에 있던 제 옛날 지하실 연구소 사진이 나왔어요. 망가진 모니터들, 윙윙거리는 중고 지피유들, 책상에 쌓인 라면 컵들, 그리고 지친 우리 얼굴들이요. 청중 중 몇몇이 조용히 킥킥거렸어요. 웃기다고, 아마 좀 한심하다고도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때 저는 다시 클릭했어요. 다음 슬라이드는 동영상이었어요. 포스코에서 용융 강철이 라인을 따라 굴러내리는 모습이었는데 불의 강처럼 빨갛게 타오르고 있었어요. 공중에 불꽃이 튀었어요. 그리고 화면에서 우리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모든 작은 균열을 표시했어요. 완벽하게, 정확하게, 끈질기게요. 강의실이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이제 아무도 웃지 않았어요. 저는 명확하게 말했어요. 제 목소리가 그 어느 때보다 강했어요. 우리 에이아이는 멋진 데모용이 아닙니다. 쇼용도 아니고요. 생명과 일자리가 달린 곳에서, 공장 현장에서 작동합니다. 한국에서 우리는 적은 것으로 더 많은 것을 하는 법을 배웠어요. 그것이 우리의 강점입니다. 다시 클릭해서 삼성과의 작업을 보여줬어요. 현미경으로 봐야 하는 칩들, 눈에 보이지 않는 결함들. 그리고 거의 완벽한 정확도로 그것들을 잡아내는 우리 에이아이였어요. 숫자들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정확도, 열두 배 빨라진 속도 이 화면에 반짝였어요. 침묵이 천둥으로 바뀌었어요. 사람들이 박수를 쳤어요. 처음엔 몇 명이, 그 다음엔 강당 전체가요. 교수들이 일어섰어요. 씨이오들이 일어섰어요. 심지어 한때 저를 조롱했던 그 독일 학생도 그도 일어서서 열심히 박수치고 있었어요. 얼굴이 빨갛네요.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눈물이 고였지만 떨어뜨리지는 않았어요. 처음으로 세상이 저뿐만 아니라 한국을 진정으로 존경한다고 느꼈어요. 집에 돌아왔을 때 더욱 현실 같지 않은 일이 일어났어요. 대통령님이 우리 팀을 청와대로 초청하셨어요. 우리는 정장을 입고 긴장한 채로 웅장한 홀에 서 있었는데 대통령님이 우리 손을 하나하나 잡으셨어요. 여러분은 한국의 미래를 이끄는 영웅들입니다. 대통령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의 연구는 우리 민족의 정신을 보여줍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고 항상 고난을 힘으로 바꾸는 정신 말입니다. 여러분이 대규모 국가 프로젝트를 이끌어 주셨으면 합니다. 그 말씀을 들으며 수원의 축축한 지하실을 떠올렸어요. 영웅이라고요? 그때 우리는 그냥 라면 먹으며 서버가 살아있도록 애쓰는 꼬마들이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가 우리를 영웅이라고 부르고 있었어요. 얼마 후 또 다른 제안을 받았어요. 이번엔 구글에서였어요. 우리 회사를 십억 달러에 사겠다고 했어요. 그 숫자에 머리가 어지러웠어요. 십억이라니 지하실 시절엔 상상할 수도 없었던 금액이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사무실에 모여서 논의했을 때 우리 씨이오인 현수가 그냥 고개를 저었어요. 사양하겠습니다. 그가 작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우리는 팔리려고 이걸 시작한 게 아니거든요. 한국의 AI 산업을 만들려고 시작했어요. 그가 그 말을 하는 걸 보면서 저는 자랑스러웠어요. 엠아이티는 저에게 과학을 가르쳐줬지만 한국은 저에게 충성심과 비전을 가르쳐줬어요. 소식은 들불처럼 퍼졌어요. 한국 스타트업, 구글 제안 거절, 헤드라인이 폭발했어요. 해설자들은 이것을 반도체 부상 이후 두 번째 한국의 기적이라고 불렀어요. 전 세계 사람들이 놀랐어요. 한국의 작은 팀이 아무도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일을 해냈다고요. 오늘날 우리 회사는 수천 명을 고용하고 있어요. 우리 시스템은 서른 개국에서 돌아가고 있어요. 인도의 철강 공장에서 유럽의 반도체 공장까지 우리 에이아이는 어디서나 신뢰받고 있어요. 한국은 더 이상 하드웨어 국가로만 보이지 않아요. 우리가 에이아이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년 저는 조용히 수원으로 돌아가요. 좁은 계단을 내려가서 그 옛날 지하실로 가거든요. 이제 먼지가 두껍게 쌓였고 모니터들은 죽어 있지만 저는 거기서 조용히 서 있어요. 한때 지치고 배고픈 채로 앉아서 세상이 틀렸다는 걸 증명하겠다고 꿈꾸던 그 책상을 만져봐요. 혼자 속삭여요. 여기서 모든 것이 시작됐어. 엠아이티에서의 의심의 목소리들, 컨퍼런스에서의 웃음소리들, 공장에서 작업자들의 비웃음, 그 모든 것들이 제 기억 속에서 희미하게 메아리쳐요. 하지만 그것들을 넘어서 다른 목소리가 더 크게 들려와요. 박수 소리, 환호성, 존경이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다시 속삭여요. 이번엔 자신감을 가지고요. 한국이 그들이 틀렸다는 걸 증명했어. 그리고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야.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